몇 마리 넣을까요? 이거 안 씻은 거죠?
설거지 다 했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요리는요, 생강 소스를 넣은 닭탕이에요. 닭을 한번 끓는 물에 끓여서 불순물을 제거한 후에 대파, 생강을 넣고 푹 삶습니다. 대파와 생강은 넉넉히 다진 후에 맛술, 그리고 국간장, 소금, 후추를 넣어서 양념장을 만들고요. 닭이 푹 익으면 냄비에 옮겨 담고 새우, 배추, 양념장을 넣고 끓이다가 마지막에 레몬과 쑥갓을 올리면 닭탕 완성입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레시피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 새우와 지금 닭하고 레몬이 들어가는 것이 이 요리의 키 핵심 포인트거든요. 그런데 서양 요리에서는 이 두 가지 재료가 레몬하고 항상 궁합이 좋습니다. 단 여기에서 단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요리도 약간 카피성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하이난 치킨 혹시 아세요?
제가 싱가포르에 가서 먹어봤습니다. 근데 외국에 가서 먹어봤던 걸 우리 가정식에 접목할 수 있다면 또 좋은 시도가 아닐까 싶은데 스스모 선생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맛은 있는데 새로운 느낌은 없.